사람들한테 인지도를 높일 수 있었던 드라마가 판타지 사극 택천기를 통해서 이제 얼굴을 알렸어요.
아, 택전기 들어봤어요.
구리나자가 이 드라마 찍고 나서 스캔들이 나는데
与众不同，金师傅。 중국 여배우들이 옛날하고 굉장히 느낌이 많이 달라졌잖아요.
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우리 때는 막 되게 선도 굵고, 특히 이제 한국 남성 그 팬들이 많이 알고 있는 거는 뭐 장스이, 장백지, 뭐 공리, 그다음에 그 다음이 그렇죠.
음흠. 장쯔이 씨. 네. 그, 어, 그쵸, 그쵸. 판빙빙, 리빙빙.
요즘에는 많이 그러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달라진 건가요?
일단 그 몇 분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소개해드릴 배우는 디리러바. 어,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음,
디리러바의 원래 그 위구르족에서 부르는 그 이름을 딜라바 딜무라트라고 하더라고요.
예,
어렸을 때부터 성장기 동안 계속 뭐 춤이나 노래나 이런 거를 계속 배우고 또 그런 공연을 접할 기회가 많았기 때문에 뭐 소수민족을 대표하는 무슨 행사나 이런 데 모델로도 많이 뛰고 어렸을 때부터 끼가 아주 다분했다고 합니다.
예.
어, 사실 대학교를 갈 때는 사범대학을 가서 이제 본인도 약간 제, 제가 이력을 봤을 때도 좀 독특하다 싶었는데 아, 내 길은 이거가 아니다 싶어가지고 상하이 시주슈위엔 상해 희극학원으로 학교를 옮기게 됩니다.
아, 그래요? 음,
그러면서 이제 연기와 모델 활동을 같이 겸업을 하게 됩니다.
예,
사실 이런 일화가 있어요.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그녀는 예뻤다의 한국 드라마 제작사 사장님이셨어요.
예, 예.
지금 중국의 파트너 회사에서 디리러바라는 애를 얘기를 하는데 이 친구 들어봤니?
음,
아니, 아니면 다른 배우로 좀 바꿔야 되니? 물어봤는데 디리러바가 뭐야? 이름도 이상해.
<laughs>
이건 소수민족인데 난 잘 모르겠는데요. 막 이랬어요. 근데 아마 그 파트너사에서 이제 우겨서 이 뜨는 신인이니까 꼭 쓰면 나중에 성공할 것이다 해서 그녀는 예뻤다 중국판 漂亮的李慧珍의 황정음 역할을 이제 디리러바가 하게 됩니다.
예, 음,
또 한 분 제가 소개시켜드릴 배우가 있는데 구리나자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예,
길네제르 베흐티아르라고 불리우는 이 배우도 역시 위구르족이고요.
음, 예.
구십이 년생의 디리러바하고 친구 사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동양적인 미가 좀 많이 남아있는 배우죠.
어, 훨씬 더,
그래서 그 디리러바하고는 조금 더 다른 느낌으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모으고 있는 배우입니다.
예. 그죠?
구리나자가 처음 이제 인기를 모으고 사람들한테 인지도를 높일 수 있었던 드라마가 판타지 사극 택천기를 통해서 이제 얼굴을 알렸어요.
아, 택전기 들어봤어요.
구리나자가 이 드라마 찍고 나서 스캔들이 나는데 짱한이라는 배우하고 스캔들이 나요. 당시에 이 짱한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예.
그 제가 알기로는 꽃보다 남자인가요?
음,
꽃보다 남자의 그 남자 주인공을 맡으면서 네, 대륙판, 중국판.
대륙판? 대륙판. 예. 누군지 얼굴이 기억나네요.
네네네.
예.
그래서 그 배우랑 스캔들이 나는데 사실 그 배우랑 원래 사귀었던 쩡슈앙이라는 어, 다른 여배우가 아우, 유명하죠.
음, 정상 유명하죠. 아유, 그냥 아주 다른 방면으로 유명하잖아요, 이분이.
네. 아, 그러니까요.
네 번째가 누가 될까요?
남자 배우도 소개할 때도 언급이 됐었던 여배우인데요.
예.
쪼동유라고.
하하.
네. 장이모 감독님의 산사나무 아래로 데뷔를 한 다음에 약간 여리여리하고 조금 없어 보이는 그런 외모지만 그 안에서 또 그 강인한 미를 가지고 있는 배우로 손꼽히죠.
我这不是送你礼物，我这是为革命节约墨水呢。
확실히 장이모 감독의 그 배우를 보는 눈이 사실 뭐 공리도 그렇고 짱즈이도 그렇고 이 주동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장이모 감독 사단이라고 불릴 정도로 지금 장이모 감독이 아주 신인 때 픽한 그 배우잖아요.
짱제이도 그렇고. 네. 네네.
그러고 나서 막 계속 성장하는 걸 보고 나서 와, 거장의 눈은 좀 다른가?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봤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 그다음에 최근에 알려진 먼 훗날 우리, 이 두 작품으로도 이미 많은 사람들한테 강력하게 그 인지도를 높일 수 있었고요.
예. 아, 근데 그 영화를 빼놓으시면 안 되죠. 이천십구 년에 개봉한 소년 시절의 너, 요 영화도 있었잖아요. 사실 이 영화 같은 경우는 학교 폭력으로 시작하는 영화에서 어쩌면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텐데요. 다만 굉장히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 때문에 보시고 나서도 와, 정말 재밌었다 라고 느끼실 만한 영화 같아서 제가 추천해 드립니다. 이것도 저희 채널에서 이미 영화 스토리 리뷰 해놓은 게 있으니까요. 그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한번 좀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리나자하고 같이 베이징 电影学院 북경 전형학원 출신이라고 합니다.
예. 음, 그렇군요.
그래서 저우둥위 같은 경우에는 확고한 연기력으로 그 구십이 년생 지우링호의 대표적인 배우로 제가 세 번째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배우는 양쯔라는 배우인데, 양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말 핫한 친구예요.
예. 예.
저우둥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오래전부터 영화나 드라마로 얼굴을 알렸었고, 양쯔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더 많은 드라마에 출연을 하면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향미 침침심여상이라는 드라마 사극에서 또 주인공 역할을 너무너무 잘 소화해서 인기를 또 끌었습니다.
예, 예.
이 양쯔 같은 경우에 최근에 찍는 드라마마다 완전 대성공을 거두다 보니까 남자 주인공들이 이 양쯔랑 같이 출연하면은 같이 성공을 하니 어, 같이 합을 맞춰보고 싶다고 의지를 박히는 분도 많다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여배우가 쭈징이라는 배우인데요.
예. 쪼징이. 예.
네, 쭈징이가 나이가 살짝 이제 조금씩 어려지는데 구십사 년생입니다.
예. 예.
이 친구 별명을 제가 조사해보고서는 혼자서 한참 웃었어요. 사천돌이라고 하길래 사천돌이 뭐야?
사천돌?
네, 사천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아이돌 출신이다. 그래서 사천돌이래요. 그 정도로 그 룩이 남다르게 예쁜 친구고요.
그렇군요.
이 친구가 그 일본의 에이케이비 사십팔의 중국 버전인 에스엔에이치
음.
음.
멤버로 이제 등장을 했었고요. 그래서 뭐 아이돌 출신이다 보니까 깜찍하고 귀엽고 뭐 춤도 잘 추고 뭐 이런, 그래서 오빠들 팬들도 굉장히 두터운 그런 친구였고요.
예.
근데 그 이후에 구주천공성이라는 웹드라마를 한번 찍었어요.
예.
근데 물론 그때는 이제 연기력에 대해서는 우리가 논하지 않도록 합시다.
예.
그 드라마 안에서 너무 여신처럼 아름답게 나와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정말 차세대에 주목할 배우로 급성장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이 이제 짜오로스인데, 아, 네, 근데 훅 떨어져서 구십팔 년생입니다.
예. 짜오루스. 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역시 또 판타지 사극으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최근에 나왔었던 전문중적 진천천, 거기서 약간 귀엽고 깜찍하고 순수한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有理有没有腿？你心里没点数啊？
그 때문에 이제 어린 친구들의 팬들을 확보하게 됩니다.
还跟我装？
굉장히 타임 슬립 드라마가 많아져서 이제 중국 정부에서 하지 말라고 하니까 좀 많이 들어갔다가 요즘 약간 또 이렇게 타임 슬립적으로 하는 건가?
我还没 写过这 么烧钱的 戏。少城主，
그 밑에 나오는 오 나의 황제 폐하라는 코미, 코믹 로맨스가 있습니다.
예. 그, 아, 예, 예, 예.
얘가 이제 타임슬립입니다. 외과 의사를 하고 있는 여자 의사가 갑자기 타임슬립 훅 하더니 판타지의 어떤 나라로, 옛날 나라 황도국이라는 데로 떨어져요.
예, 예.
그 여자 의사가 바로 이 짜올루스고요. 거기는 별자리에 따라서 각자의 능력이 정해진 멋진 왕자들이 이제 쭉 있는 그런 나라로 떨어지면서 이 여자 주인공 한 명과 멋진 남자 주인공들 사이에 벌어지는 해프닝들을 다룬 드라마.
<laughs> 예.
요 드라마로 짜오루스의 매력이 완전 왕폭발하게 되죠. 물론 뭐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역할뿐만이 아니라 너를 들려줘라는, 지금 이거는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는 드라마인데요. 의외로 잔잔하고 또 그 어린 나이에 그 달달한 로맨스를 잘 연기를 해서 중국 대륙에서도 굉장히 인기를 모았다고 합니다.
与众不同，金师傅。